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여덟 시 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시간이 많이 늦기도 했지만 오늘 주말입니다. 일요일 저녁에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있겠죠. 자, 이번 주로 들어가면 이제 십이월 달이 시작이 되는데 십이월 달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금리 인하 이벤트가 있고요. 그죠? 이 금리 인하 이벤트는 십이월 구일, 십일 에프오엠씨에서 결정이 나는데 이번 에프오엠씨가 가장 중요하죠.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에프오엠씨이기도 하지만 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 또 내년도에 어떤 연준의 스탠스를 우리가 미리 힌트를 찾을 수 있는, 그죠? 그런 어떤 발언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파월 의장의 발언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연준에서 내년도 스탠스를 어떻게 가져갈 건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내년도에도 뭐예요? 긴축을 완화하는, 그러니까 긴축은 이제 종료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양적 완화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 세계 시장이 그런 흐름으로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월 의장이 만약에 금리 인하 십이월 구일, 십일 때 에프오엠씨에서 물가가 어느 정도 방어 수준을 이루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방어가 잘 되고 있고 우리는 고용을 좀 더 신경을 쓸 거다. 그리고 긴축을 완화하고 양적 완화에 대한 어떤 그런 분위기, 그런 발언들이 만약에 나와준다면은 증시는 급반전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은 거의 끝나가는 시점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조정의 흐름이 좀 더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이유는 카카오는 좀 덜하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 지금 두나무라는 재료가 같이 엮여 있어요. 그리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 두나무 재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두나무 재료 관련해서 몇 가지를 제가 설명드릴 내용이 있어요. 오늘 영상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 네이버가 사실 이 두나무가 전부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투자 심리 자체가 이쪽으로 잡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카카오는 좀 덜하긴 하지만 두나무 합병이 될 거냐 안 될 거냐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거든요. 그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의 심리를, 시선을 거기로 다 바꿔놨어요. 근데 네이버의 진짜의 진모습은 뭐냐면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 서비스, 이쪽의 신사업들, 그리고 최근에 하반기 때 이제 발표가 날 에이아이 슈퍼 에이전트, 그죠? 통합 에이전트죠. 이거를 지금 네이버가 완성도 있게 만들고 있어요. 조만간에 공개가 될 겁니다. 이 슈퍼 에이전트로 하여서 지금 빅테크, 아, 대기업들, 빅테크 기업까지는 아니지만 대기업들이 이 슈퍼 에이전트랑 또 협력하려는 어떤 모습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이 휴머노이드라든지 뭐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든지 신사업들에 집중이 되고 있는 게 아니라 네이버의 이 두나무 합병에 완전 시선이 다 꽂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두나무 합병이 순조롭게 되면 너무나 좋지만, 재료는 너무나 좋지만, 그죠? 완전히 캐시카우를 품을 수 있는 그런 큰 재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큰 재료다 보니까 금융당국이나 정부에서 이거를 너무 주목하고 있다. 그죠? 문제점이 없는지 거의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문제점을 찾아내려고 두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버 두나무가 이 심사를 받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는 어떤 심리들이 시장에 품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와주고 있다. 그러니까 투자 심리 자체가 좀 위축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세력들이 이걸 모를까요? 다 알고 있죠. 이 세력이라 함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기관의 세력이 될 수도 있고 외인들이 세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최근 들어서 기관들이 네이버의 주식을 많이 사들이다가 갑자기 팔고 있죠. 이런 불안감이 나오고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들의 투자 심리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불안해지죠. 그죠? 그래서 이런 과정의 시간들이 꽤나 걸릴 겁니다. 시간이 꽤나 걸려요. 이미 이 버튼은 눌렸어요. 오히려 저는 두나무 재료가 없었으면은 네이버가 더 잘 갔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나무 재료가 없었으면 네이버가 더 올라갔을 수도 있겠다. 카카오랑 좀 비슷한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었겠지만, 그죠? 많이 못 올라갔지만 올라가야 되는 시장이 좋아지는 시기에는 올라갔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두나무 재료랑 엮여 있으니까. 그죠? 근데 이 두나무 재료가 지금은 그렇지만 이게 합병이 되고 나면 그 재료가 엄청나게 큽니다. 주가를 폭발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될 수 있다고요. 합병이 되면은. 그 과정이 순탄치 않아서 그렇지. 그래서 그동안에 흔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장이 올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오늘 그걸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리가 네이버 카카오를 롱텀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죠?
롱텀 사이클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롱텀 사이클에서 조금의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롱텀에 대한 어떤 기조는 유지를 시킬 거예요. 중장기 투자는 바뀌지 않습니다. 롱텀으로 가는데 중요한 건 뭐죠? 우리가 이 안에서 약간의 트레이딩 관점을 섞을 수 있어요. 섞어야 됩니다. 그걸 좀 말씀드릴 거예요. 그냥 이제 계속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대 구간, 요 정도 구간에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집중하셔야 돼요. 만약에 삼십만 원 이상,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이상이 들고 있다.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높은 자리에 이미 옛날부터 물려 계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는 저점이 왔을 때 매력적인 구간에서 여력이 된다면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춰야겠죠. 이 전략밖에 없어요. 근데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근처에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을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면은 지금 네이버가 지켜주고 있는 저점은 이십사만 원대 구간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죠? 요 구간 이십사만 원 초반 구간에서 계속 네이버가 타점이 나오고 있었죠. 그래서 딱딱도사가 계속 이십사만 원 초반대 구간을 타점을 잡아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네이버가 타점 잡고 나서 반등을 주고 있는데 고점을 못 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전고점 자리를 못 넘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전고점. 그죠? 전고점 자리를 계속 못 넘고 있다. 추세가 밀리고 있죠. 그러니까 고점 추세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십사만 원 터치하고 또 반등이 나올지라도 이 고점을 또 못 넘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전고점 못 넘고 추세가 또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고점이 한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밀리면은 그 다음에 이 저점이 깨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에 이십사만 원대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한번 잡아보고, 그죠? 얘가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냈을 때 이 추세 라인, 전고점 라인 근처에서 얘가 뚫어주는지 아니면은 힘이 빠져버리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음봉이 나오거나 힘이 빠지면은 이십육만 원대 구간 보이시죠? 그죠? 우리가 이십사만 원대 초반 구간에서 담아서 이십육만 원대 구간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해야 된다. 리스크를 줄이라는 거예요. 그죠? 내가 고점에 들고 있든 어디에 들고 있든 지금 이 정도 가격대면은 매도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면은 이십육만 원대 구간에서 한번 던질 수 있다. 그리고 다시 만약에 여기에 얘가 못 뚫고 내려온다면은 이십사만 원대 구간으로 다시 저점 체크를 하러 내려올 거예요. 그죠? 이십사만 원대 구간으로 저점 체크하러 내려왔을 때 우리가 저점을 지켜줄 수 있는지를 보면 돼요.
물론 이십사만 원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죠. 다시 한번 들어갔다가 저점을 못 지킬 경우에는 빨리 다시 손절하고 나와야 돼요. 요 정도 손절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십사만 원대 구간 들어가서 이십사만 원 깨지자마자 손절하는 거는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 구간은 이렇게 테스트를 하시면 돼요. 바닥 테스트를. 아시겠죠? 이 부분을 이해를 하시고 따라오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십팔만 원 이상에 내가 물려있다 이러면은 어쩔 수 없죠. 이러면은 주가가 저점으로 밀리는 구간이 나왔을 때 우리가 바닥에서 물량을 좀 더 담으면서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춰야겠죠. 아시겠죠? 제가 롱텀 사이클로 보고 있지만 이런 전략을 왜 알려드리냐면 지금 네이버가 단순 그냥 에이아이 여기에 네이버가 잘하고 있는 그 모습에 딱 집중이 돼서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두나무라는 재료, 큰 재료가 지금 엮여 있는데 오히려 이게 지금 네이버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왜? 확정이 안 났으니까. 그러니까 합병이 되어가는 과정에 그 절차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게 세력들의 어떤 재밌는 장난감으로 이용이 될 수 있다. 주가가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 가족분들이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모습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트레이딩적인 어떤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롱텀 사이클이지만 오히려 이런 재료가 적용이 되면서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 때 우리가 또 단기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우리가 물량을 굉장히 영리하게 스마트하게 대응을 하면서 매수 평균 단가도 좀 낮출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도 뭐 비슷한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 네이버랑 좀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렸던 구간 오만 칠천 원, 오만 팔천 원 구간, 이런 구간에서 타점을 좀 잡아가면서 또 육만 원대 초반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이 추세 라인을 뚫어주지 못한다면은, 그죠? 육만 원대 초반 구간 뚫어주지 못한다면은 이런 구간에서 또 물량을 한번 살짝 정리하고 다시 오만 원 중반대, 오만 칠천 원 구간 내려왔을 때 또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또 짜볼 수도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자세한 내용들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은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몇 명이에요? 이천오백 명 정도가 입장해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죠. 제가 타점을 전부 다 말씀드릴 거고, 여기서 제가 카카오 네이버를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매일같이 네이버, 카카오 매일같이 이런 대응들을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이시죠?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에요. 제가 최근에 알려드린 타점 보시면은 십일월 십이일 날 네이버 날짜 보시면은 십일월 십이일 보이시죠? 기록들이 다 남아있어요. 네이버 제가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구간을 신규 진입 타점으로 드렸습니다. 카카오도 오만 칠천 원, 오만 팔천 원 구간 요 정도를 드렸어요. 보이시죠? 카카오, 네이버 십일월 십이일. 십일월 십이일 날 보시면은 언제요? 이때입니다. 이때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이 윗자리에서 이십일선 위에서 긍정적인 흐름을 그래도 만들어내고 있을 때 제가 주가 더 빠질 수 있다. 이 밑으로 빠질 수 있고 어디? 오만 칠천 원, 오만 팔천 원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정도 구간 아시겠죠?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제가 십일월 십이일 이때죠. 이때 알려드린 거예요. 이때 높은 자리에서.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 주가가 빠지는 걸 예상해서 저점 구간 예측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게 딱딱도사다. 십일월 십이일 날 제가 알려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십사만 원 구간 정확하게 또 적중을 시켰죠. 딱딱도사가 정확하게 이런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사만 원 구간. 이 자리에서 미리 알려드렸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고, 제가 영상 앞부분에 설명드린 이런 트레이딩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지금의 어떤 두나무라든지 이런 이슈에 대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영리하게 좀 대응을 해보자. 그리고 long-term 사이클에 대한 계획은 바뀐 게 없어요. 다만 이 long-term 안에서 우리가 좀 더 저점을 낮추고 매수평균 단가를 낮추고 중간중간 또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이런 것들 타점들을 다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이런 타점들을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의 아래쪽을 보시면 이런 설명란이 있습니다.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보이시죠? 자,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을 거예요. 제 영상 설명란 아래쪽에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 신청서 링크 눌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신청서 페이지가 열려요. 보이시죠? 저는 카카오톡을 통한 일 대일 주식 리딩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텔레그램 입장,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실시간 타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들을 체크박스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연락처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선택하신 혜택을 제가 제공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 네이버나 카카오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만 제 영상 설명란 다시 한번 가보시면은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을 겁니다. 보이시죠? 자, 이것까지 누르시고 조인 채널 버튼, 조인 채널 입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셔야지만 저한테 입장 요청이 텔레그램 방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보이시죠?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성함이나 닉네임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한 분 한 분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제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눌러서 확인해 보시고, 자, 지금의 시장은 우리가 뭐 두나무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결국에는 네이버, 카카오 둘 다 우리가 세 가지에 집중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뭐예요? 자, 지금 증시가 최근에 조정이 좀 나왔죠? 시장 종합을 아, 보시면, 자, 업종 종합 차트, 코스피 차트를 좀 볼게요. 자, 보시면은 최근에 시장이 좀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코스피가 잘 나가다가 조정이 좀 나왔죠. 자, 흐름이 이렇게 하락으로 꺾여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코스피의 조정이 언제 끝날 것인가, 그리고 조정 이후에 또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관점을 잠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시장이 딱딱도사는 어떻게 생각한다? 십이월 말부터 십이월 중순 이후로 십이월에 구일날, 십일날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서 중순 이후부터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저는 좋을 거라 보고 있어요. 삼월달, 사월달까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사이클이 왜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냐? 일단은 전 세계 시장의 스탠스가 유동성을 완화하고, 그죠? 긴축을 완화하고 양적 완화를 하려는 그런 스탠스로 가고 있다는 게 팩트예요. 일 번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저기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면서 노이즈를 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예상대로, 딱딱도사 예상대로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금리 인하 지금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내에서. 그죠? 팔십오 퍼센트가 넘을 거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금리 인하 확률이 거의 하겠다는 거죠. 근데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금리 인하 관련해서 부정적인 얘기 나오고 이 주 전인가 일주일 전에 구월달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졌다. 이런 얘기 나왔죠. 근데 며칠 만에 이게 바뀌었어요. 일주일 만에. 구월달 고용지표가 좋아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을 거다라 했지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오히려. 그죠?
그래서 결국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양적 완화의 스탠스가 우리가 확실시 되는 거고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는 어떤 확신이 시장에 생길 수 있어요. 투자 심리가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스탠스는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의 어떤 분위기 자체가 긴축보다는 이제 긴축을 끝내고 양적 완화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결정적인 거는 십이월 현지 시간 기준으로는 십이월 일일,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십이월 이일부터 큐티가 종료가 됩니다. 이거는 양적 긴축을 종료시키겠다. 긴축 종료하겠다는 얘기예요. 금리 인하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연준에서 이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다고요. 첫 번째, 이로 인해서 증시가 올라갈 거다. 두 번째, 지금 환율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러우 종전 기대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종전 기대감으로 환율이 또 살짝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 더 떨어져야 됩니다. 더 떨어져야 되지만 천사백 원 초반까지 좀 떨어졌으면 좋겠지만 종전이 된다면 천사백 초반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환율이 안정화가 돼야지만 외국인들의 자금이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다. 최근에 환율이 좀 떨어진 거는 십이월 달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코스피 쪽의 실적이 좋다라는 거. 네이버 카카오도 코스피죠. 네이버 카카오가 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분기 실적도 역대급, 삼 분기 역대급, 사 분기도 역대급 나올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네이버 카카오가 포함되어 있는 코스피의 순이익이 이백구십구조 원을 넘어섰다라는 거예요. 이백구십구조 원. 그래서 실적 모멘텀이 여전히 유효하고 이 시장이 매력적이다. 지금 이 코스피의 차트가 많이 올라가고 고점인 것처럼 보여지고 조정이 나왔지만 코스피의 어떤 순이익 자체가 역대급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가야 되고, 사실 환율 문제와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문제가 해결되면서 유동성이 회복되면은 코스피에 돈이 들어올 수 있다. 돈엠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랬을 때는 코스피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네이버 카카오도 주가가 더 떨어질 것도 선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가 저가 방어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두나무 관련된 이슈가 나오더라도 저가 방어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또 이런 분위기가 좋아졌을 때는 주가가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롱텀 사이클은 유지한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 안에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잘 분석해 나가면서 저점과 이 단기 고점 안에서 또 수익도 챙기고 최대한 우리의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최대한 롱텀 사이클로 끌고 갈 수 있는 체력을 비축하셔라. 멘탈을 관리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이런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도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어요. 힘든 와중에도 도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화이팅. 항상 잘 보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감사. 하트뿅 폭죽뻥. 오늘 방송 너무 좋습니다. 힘 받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힘든 시간이 되겠지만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 좋은 영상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힘내요, 폭죽 뻥뻥뻥 감사드리고 딱딱 대표님 감사합니다. 든든한 지원군을 만난 기분입니다. 오늘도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네카오 오늘 힘든 하루 보냈지만 꼭 보상 준다고 믿습니다. 유튜브에서 찾아봐도 대표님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하트뿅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댓글들이 너무나 많이 달렸어요. 이런 댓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다 읽어드릴 수 없지만 힘든 와중에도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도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 영상 설명란 참고하셔서 텔레그램방 입장과 또 실시간 타점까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